처음 눈 뜨니 천장이 너무 가까워. 엄마는 기쁜 비명 아닌 겁에 질린 비명을 질러. 네 아빠는 감시자였어. 천국이 지루해서 로맨스를 찾아 지구로 온 천사였지. 네 엄마는 평범한 그녀의 삶에 빛나는 존재가 나타나 사랑에 빠졌죠. 그들의 아이인 당신은 태어날 때부터 삼 피트, 삼 초 만에 가장 큰 아기 세계 기록을 깼네요. 축하해요. 첫 해는 모두에게 힘들죠. 아기는 침대가 필요해요. 넌 헛간이 필요해. 엄마 젖을 다 말리고도 부족해. 널 먹이려 가축을 찾아야 할 정도야. 이웃들도 네가 볼 때마다 한 뼘씩 자라 육 개월 만에 어른만 해진 모습에 발길을 끊었지. 첫 생일에 팔 피트, 계속 자라죠. 파티는 없고 동물 숨기느라 바빠요. 어릴 적부터 거대하고 힘이 세서 두 살엔 십이 피트 키의 대장장이도 부러워할 근육이었죠. 다른 아이들은 당신과 놀지 않아요. 심술궂어서가 아니라 공놀이하다 집을 뚫어버렸으니까요. 당신은 조심하려 하지만 세상은 보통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졌어요. 앉으면 의자가 터지고 문은 그냥 통과하는 장식품. 엄마는 하루 세 켤레 신발 찢어져 포기했잖아. 다섯 살쯤 강해지고 지배하려는 욕구가 생겨요. 천사 아빠 유전자가 발현된 건데 지혜 대신 규칙은 선택이란 반항심을 물려받죠. 널 삐딱하게 보는 이들과 시비를 걸지. 스포일러 경고, 네가 두 배나 크고 돌 요새 같으니 모두 널 이상하게 봐. 첫 싸움에 팔을 부러뜨리고 두 번째엔 집을 부셔. 세 번째쯤 되면 널 보면 사람들이 마을을 떠나. 그런데 말이야. 혼자가 아니야. 네 아빠도 지구 여자 때문에 천국을 버린 천사 친구 이백 명이 있었어. 너처럼 수백 명의 형제, 사촌들이 온 땅에 흩어져 있지. 다 모이면 어떻게 될까? 네가 강하다고 생각했지. 내 사촌 골리앗 옆에선 넌 작아 보여. 가족 모임은 힘겨루기 경쟁이 돼요. 네피림 십 대는 전성기 시작. 키는 시월 십오 피트. 목소린 천둥, 걸으면 땅이 흔들려. 사람들은 널 용사, 유명한 자라 불러. 멋져 보이지? 아니.
사실상 모두가 사라지길 바라는 무서운 거인들을 뜻하죠. 자, 너희 형제들은 문제가 있어. 항상 배고프지. 그냥 배고픈 게 아니라 괴물처럼 배고파. 너희가 하루에 먹는 양이면 네 식구가 한 달은 먹을 거야. 그리고 음식 가리는 것도 없고. 누군가의 손은 없어졌고 농작물은 오후에 다 망가졌지. 겨울 대비 사슴도 네가 간식으로 먹어버렸고 마을 사람들이 저항하려 했지만 그 작은 칼로 뭘 어쩌겠어? 성인 여섯도 거뜬히 저글링했지. 어른이 되자 어둠이 찾아와. 천사의 피는 널 강하게만 하는 게 아냐. 떨쳐낼 수 없는 부패와 사악함으로 널 채워. Your fear, years divine stare. 사람들이 널 두려워해. 약탈은 부족해. 넌 모든 걸 원해. 형제들도 느껴. 일부는 군벌이 되어 지역을 정복하고 다른 이는 폭군이 되어 조공을 요구하며 소수는 움직이는 모든 것을 위협하는 괴물이 되죠. 세상은 당신들 때문에 변하고 있습니다. 어, 어딜 보나 폭력, 부패, 악이 온 땅에 만연해. 너만의 문제가 아니야. 너의 천사 아버지들은 인간에게 금지된 지식, 비술, 흑마법, 무기 제조, 전쟁 전략 등 필멸자에겐 허락되지 않은 것들을 가르치고 있어. 온 세상이 악몽이 되어가고 있고 너는 그 한가운데에 있지. 넌 신경 안 쓰잖아. 왜 그래? 넌 거의 무적이니까. 어떤 군대도 무기도 널 막지 못해. 넌 반은 천사, 반은 인간, 완전 골칫덩이지. 네 명성은 자자해서 부모들은 네 이름으로 아이들을 겁줘. 천사들은 모닥불에서 당신 이야기를 해요. 하나같이 끔찍한 이야기들이죠. 당신의 악행에 대한 노래가 쓰여지지만 좋은 노래는 없어요. 그러던 어느 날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요. 하늘이 이상해 보여요. 혼돈을 가르치러 오던 천사 아버지가 몇 주째 나타나지 않아요. 다른 네피림들도 이상하게 하늘을 봐. 넌 불안하지만 위대한 분이 참지 못하신 거야. 너희의 사악함과 타락에 창조주가 분노하셨어. 세상을 물로 리셋하기로. 물이 많아지고 어떤 남자가 거대한 배를 만든다는 소문이 들려와. 너와 형제들은 비웃지. 누가 저렇게 큰 배가 필요해. 문제에서 도망치려고 배를 타는 건가. 웃기네. 어느 날 비웃으러 직접 보러 가기도 해. 당신 옆에 왜소한 남자가 거대한 나무 구조물을 망치질해. 뭘 하냐고 묻자 홍수로 세상이 깨끗해질 거라 말해. 당신은 웃겨서 넘어질 뻔했지. 세상을 깨끗하게? 뭘로부터?
최고의 순간, 비가 오네. 처음엔 그냥 비였죠. 별거 아니었어요. 폭풍은 겪어봤으니까. 하지만 이 비는 멈추지 않고 계속 쏟아져요. 땅은 진흙탕이 되고 물에 잠기다 결국 홍수가 나죠. 강물도 넘치고요. 호수가 바다가 되고. 너와 형제들은 높은 곳으로 가려 하지만 물은 따라와. 발목, 무릎, 허리까지 차올라. 키가 크지만 이걸로는 부족해. 물은 멈추지 않고 차갑게 계속 차올라. 수영하려 해도 부수던 거대한 몸이 너무 무겁다. 자산이던 근육이 널 끌어내려. 형제들이 하나둘 수면 아래로 사라지죠. 어떤 이는 지쳐 쓰러지고 다른 이는 텅 빈 눈으로 가라앉습니다. 물에 잠길 때 마지막 생각은 정복이 아닌 그 배 탄 남자가 옳았다는 것. 하지만 죽음은 끝이 아니야. 봐. 넌 반은 천사라 그냥 사라질 수 없어. 몸은 없어져도 영혼은 다른 문제지. 일부 기록에 따르면 네피림 영혼의 십 퍼센트가 악마로 남았지. 운 좋게도 넌 살아남았어. 이제 육체 없는 영혼으로 지배했던 세상을 떠돌지만 아무것도 직접 건드릴 순 없어. 바위를 부수거나 마을을 공포에 떨게 하는 일은 더 이상 없어. 소 떼먹는 건 이제 그만. 넌 분노 조절 못하는 화난 유령이야. 이제 사람들을 유혹하고 타락시켜. 거인만큼 재밌진 않지만 사라지는 것보단 낫잖아. 당신의 홍수가 휩쓴 세상을 새 인류가 재건하는 걸 지켜봅니다. 당신과 형제들은 전설과 신화가 되어 이야기로 전해지죠. 어떤 이는 사실을, 다른 이는 당신을 실제보다 더 크고 무섭게 묘사합니다. 이미 십오 피트였던 당신을 생각하면 놀랍죠. 수백 년, 수천 년이 흘러도 당신은 여전히 여기 있습니다. 여전히 불편과 유혹을 주며 악행의 심판을 기다린다. 하지만 그때까지 넌 좌절한 영혼으로 네 실수를 반복하는 인간들을 보며 그 배 가진 자의 후손들은 번성하는 걸 봐야 해. 그들은 어디에나 있어. 넌 그저 떠도는 원한 맺힌 영혼일 뿐이지. 한때 황소도 먹던 네가 이젠 샌드위치도 못 드는 신세라니.